가자. 목포역 엘리베이터 타세요. 하나, 둘, 셋.
셋. 올라갑니다.
올라갑니다.
이 층. 층. 문이 닫힌다.
어, 목포역 엘리베이터. 이야. 여기 투명 엘리베이터.
올라간다.
어, 여기 봐.
와, 이거 유세 엘리베이터다.
그래, 유리 엘리베이터. 어, 다 왔네?
야, 이 층.
야, 가지마. 고장났잖아. 저기 서 있어봐.
네.
여기 서 있어. 사진 찍어줄게.
이 층.
여기 봐. 여기 봐, 제임스.
이 층.
가운데 서야지.
이 층.
어? 여기가 어디라고?
모르는데.
뭐?
여기 목포 아닐까?